네, 선생님.
네.
요즘 시국이 뭐 코시국이라고 하잖아요.
네. <laughs> 어, 코시고 코로나 때문에?
네.
<laughs> 어, 말 되네요.
점집에도 영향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있죠. 저도 대면으로 안 하고 비대면으로 했거든요.
음, 네.
비대면은 전화점사. 네.
근데 음, 많은 분들이 그 전화점사와 그 방문점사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전화점사가 돼?
어, 한동안 그래서 손님을 안 봤어요. 네. 음. 음. 음.
전화로 점을 볼 수 있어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이번 시간 전화점사와 방문점사 차이가 있을까?
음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어, 차이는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저는 제가 경험, 제가 전화점사를 본 지 유튜브를 하고서부터요.
음.
무당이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무당이 무슨 전화점사야? 신명 바로 앞에서 신명한테 예의 갖추고 오시면 그 기운을 다 이렇게 읽고 어, 그대로 점괘를 뽑아드려야지. 전화점사는 안 돼. 그리고 저도 그렇게 인식을 했기 때문에 전화점사를 볼 생각도 안 했었고, 그리고 전화점사를 보면 안 나올 거라는 생각. 기기에 대고 무슨 얘기를 해? 어, 얼굴도 안 보고 저 사람이 나를 속일 수도 있는데, 이런 저, 이제 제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유튜브하고 전화점사 이제 멀리 계신 분, 또 코로나 시대 때문에, 아, 그 코시대? 음, 그렇기 때문에 어, 비대면으로 전화점사를 볼 수밖에 없었어요. 근데 처음엔 너무 어색한 거예요, 저도. 어, 막 이 얼굴은 안 보이고 답답하고 사주만 적어놓고 하려니 너무 어색한데, 그거는 저희 담이었어요. 제 생각. 생각을 좀 내려놓고 정말 어, 성수님한테, 그러니까 신명한테 매달리듯이 그냥 무아지경에 해서 그대로 하면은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점사로도 힘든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올바른 쾌를 딱 해드려서 뽑아드려서 그분이 해결을 하신 분들도 많았고, 근데 음, 좀 이 제가 담이 있어서 힘들었듯이 손님도 담을 가지세요. 전화점사가 맞겠어? 아유, 맞춰봐. 이런 식으로 담을 갖고 벽을 싸면 조금 멀어질 수는 있어요. 본질에서. 어, 그런 건 있었지만 어, 점사가 진짜 오셨던 것보다 더 잘 나올 때도 있고, 어, 이게 그 사람과의, 제가 그랬잖아요.
어,
궁합이 맞고 운명이 이 삼합이 천지인이 다 맞았기 때문에 저와 인연이 돼서 잘 나오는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.
음,
제가 볼 땐 제 경험상은 그래요. 어느 또 선생님들은 모르시겠지만 저도 무슨 천하점사를 막, 막 이러고 그랬었는데, 아니 또 시대에 따라 가다 보니, 음, 저도 하다 보니 아, 이게 제가 고정관념을 깨니 어, 또 이런 게 있고 더 도움을 주실, 드릴 수 있구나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점사가 안 나오진 않더라고요.
음.
음, 안 나오시는 분도 있었어요. 근데 그분은 저와 인연이 아니었던 거죠. 예,
그렇게 안 나오는 분은 뭐 방문해도 큰 차이가 없-
예, 인연이 아, 그렇죠. 인연이 아닌 것뿐이에요. 음, 저와의 인연이 안 됐기 때문에 도움을 못 받으신 거고, 음, 또 잘 나오신 분은 인연이 되기 때문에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, 음, 똑같습니다. 신이 어디 안 가시더라고요. <laughs> 제 경험은 그래요. 음, 도움이 되셨나요?
네, 네, 충분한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고생하셨어요.